안녕하세요. 오늘은 1차 부등식 활용에 대해서 할게요. 자, 1번, 2번, 3번 문제를 붙여놨는데, 자, 1번은 어떤 자연수의 2배에 8을 더한 것은 그 자연수에 20을 더한 것보다 크다고 할 때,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활용 문제 할 때는 제일 먼저 미지수 보통은 x예요. X 설정이에요. 자, 구하고자 하는 게 x의 경우가 가장 많고 미지수 x를 설정을 할게요. 자, 그러면 어떤 자연수 나왔으니까 여기서는 어떤 자연수를 갖다가 x라고 놓을게요. 놓고 식을 세웁니다. 그러면 자연수의 2배, 어떤 자연수의 2배에다가 8을 더한 것은 그 자연수에 20을 더한 것보다 큽니다. 자, 식이 나왔으니까 부등식 풀이. 자, 그러면 x 넘기고 숫자 넘기면은 12예요. 자, x는 풀었는데 답을 할 때는 조건에 맞게 바꿔서 씁니다. 자, 문제에서 x가 안 나왔기 때문에 x는 말고 문제에서 요구하는 답으로 바꾸어줍니다. 어떤 자연수 중에서 가장 작은 자연수. 자, 12보다 12는 안 들어가요. 12보다 큰 자연수를 찾아야 되겠네. 따라서 어떤 자연수는 13입니다. 12보다 큰 그 다음 숫자 13이에요. 자, 1번, 2번에 연속하는 세 자연수의 합이 63보다 클 때, 자, 첫 번째 미지수 설정 들어갈게요. 그러면은, 연속하는 세 자연수를 갖다가 x에 관계된 숫자로, 식으로 만들어줘야 되는데, 자, 물론 x, x 플러스 1, x 플러스 2 좋습니다. 자, 선생님이 권하는 미지수 설정은, 자, 가운데를 x로 놓는 게 좋아요. 가운데 숫자를 x로 놓고, 그 다음에 그 다음 숫자는 x 더하기 1, 그 전 숫자는 x 빼기 1, 이렇게 세 자연수 연속하는 자연수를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뭐가 좋은지는 식을 만들어내면 알아요. 그럼 식 세우기. 자, 연속하는 세 자연수의 합이라고 했으니까 더할게요. X 빼기 1 더하기 x 더하기 x 더하기 1이에요. 자, 합이 63보다 큽니다. 자, 여기서 뭐가 좋냐면은 상수항이 날라가요. 그러면은 x가 3개예요.
요놈이 x 63보다 커요. 자, 3으로 나누면, 자, 문제풀이는 끝났어요. 답, 요거 안에 답 맞게 적어주세요. 가장 작은 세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21은 또 안 들어가. 더 21 다음 숫자인 22예요. 자, 우리가 설정한 게 가운데 숫자니까 22보다 x 더하기 1은 23, x 빼기 1은 21이에요. 가장 작은 세 자연수를 구하시오. 자, 여기가 21, 22, 23이 정답입니다. 자, 세 번째 문제, 첫 번째 무조건 미지수 갑니다. 네, 미지수가 어떻게 가요? 자, 물어보는 거, 자, 몇 주 후부터인가가, 그러면은 여기를 갖다가 미지수로 놔두면 됩니다. X주 후를 갖다가 미지수 설정을 하고, 자, 현재 형의 저축액, 동생의 저축액이야. 그럼 식이 여기 앞에 나오고 식이 뒤에 나올 건데, 앞에다가 형을 갖다가 설정을 해놓고 뒤에다가 동생이라고 해놓을게요. 나중에 형과 동생의 저축액을 비교할 거야. 자, 그러면 형에 관련된 식은 앞에다가 동생은 뒤에다가, 자, 형은 저축액이 16,000원이야. 그러면은 16,000원이 처음에 있었고, 동생은 처음에 저축액이 10,000원입니다. 16,000원, 10,000원. 여기서 다음 주부터 매주 400원씩, 그러면 X주 후니까 400X만큼, 동생은 900X만큼 저축을 했더니 동생이 형보다 많아지는 것은, 동생이 형보다 많아지는 것은 몇 주 후부터인가? 자, 식이 나왔어요. 계산 들어갑니다. X 왼쪽에 숫자 오른쪽에, 그러면은 마이너스 500x이고, 이쪽으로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600이에요. 6, 마이너스 6, 1000이에요. 자, 플러스 처리하면은 곱하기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 1인데, 자, 100도 한번 떼볼게. 마이너스 100이다 해놓을게요. 그러면은 100을 나누어주고 마이너스 나누어주면은 5x가 60보다 커. 마지막으로 5로 나눠줄게요. 자, 는이 안 들어가는 x가 12보다 크다가 나왔어요. 몇 주 후부터인가 답에 맞게 써야지. X가 안 들어간 식으로 몇 주 후부터 12는 아니에요. 답은 13주 후가 됩니다.
자, 4번 문제. 한 개에 500원인 과자와 한 개에 800원인 음료수 해서 18개를 사요. 자, 500X 더하기 800Y는 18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일단 음료수 개수를 물어봤으니까 음료수 개수를 갖다가 X 설정할게요. X개야. 자, 그 다음에 과자가 있지. 합해서 18개면은 과자의 개수는 18 빼기 X개예요. 자, 음료수하고 과자 X 설정, VC 설정 했으면 이제 들어갈게요. 한 개에 500원인 과자와 한 개에 500원 곱하기 개수가 18 빼기 X예요. 한 개에 500원이고 18 빼기 X개 과자와 한 개의 800원인 음료수, 그러면은 800X를 다 사면은 전체 가격이 12,000원 이하예요. 자, 그러면 양변에다가 100을 일단 나눌게요. 100 나누기 들어가고, 자, 그러면 그 다음에 분배법칙. 그럼 5, 8에 40, 5, 1은 5, 50이고, 분배법칙 마이너스 5x 더하기 8x가 100이지. 자, 계산해주면은 3x가 빼기 더 넘어가면은 30이에요. 자, x는 10보다 작거나 같아요. 자, x를 풀었는데 답은 문제에 맞게 고쳐서 답을 해줘야지. X가 최대 몇 개까지 살 수 있느냐 했으니까 10이 들어가요. 그러면 10개까지 살 수 있어요. 여기는 능이 들어가니까 답이 10개 가능합니다. 답은 10개까지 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답하면 돼요. 여기까지입니다.